왜 도대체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많이 우울한 걸까요?
불안이라는 감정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뇌가 미래를 예측하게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미래에 예측되지 않은 상황에 대비하라고 나한테 신호를 보내는 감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결국은 이 불안 문제가 확대되면 우울증이랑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, 대비가 안 된다가 계속 나니까 몸에서 신호는 계속 보냈는데 머리로 이성적으로 어떤 대비를 찾으려고 이제 본능적으로 하겠죠? 근데 그 대비책이 없으니까 계속 우울 문제로 되고 그게 결국 자살까지 이어지는 경우인 것 같아요. 그게 뭐냐면 뭐 이건 진짜 사회적인 문제, 제도적인 문제 여러 가지가 섞여 들어가겠지만, 저는 그냥 요즘 얘기 많이 나오는 국민연금 문제도 사실 한몫하는 것 같은 게, 저한테도 그렇고 노후가 보장돼 있지 않다. 내가 열심히 일해도 뭘 해도 보장돼 있지 않다. 그러니까 계속 거기에 어떤 프레스가 있는 거죠. 나는 계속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승리자가 되지 못하면, 어떤 부동산을 획득하고 뭘 해가지고 자산 축적을 해놓지 못하면 나는 곧 죽을 것이다. 약간 이렇게 된 거지 않을까.